자, 이제 삼각함수 적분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볼까? 사인 적분하면 뭐였지? 마이너스 코사인이었지, 그지? 자, 그 다음 다시 코사인 적분하면 그냥 사인이었지. 다음 우리가 공식으로 외우고 있는 건 시컨트 제곱을 적분하면 탄젠트가 되고, 그리고 코시컨트 제곱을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가 되고, 그리고 시컨트 탄젠트를 적분하면 시컨트가 되고, 자, 마지막으로 코시컨트를 적분하면 코시컨트 코탄젠트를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시컨트 x가 되겠지. 자, 이제 여기서 요거 빼고 요거 빼고, 그럼 제곱이 그냥 적분되는 건 얘네 둘밖에 없단 말이지. 그러면 이제 이거 말고 제곱은 어떻게 적분하나? 탄젠트 제곱 있겠지. 탄젠트 제곱 어떻게 적분하나? 그 다음 시컨트 아니 코, 코탄젠트 제곱 어떻게 적분하나? 그 다음 사인 제곱은 어떻게 적분하나? 마지막으로 코사인 제곱은 어떻게 적분하나요? 자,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거 적분하면 탄젠트 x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지. 자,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니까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탄젠트 x 마이너스 x 플러스 c야. 자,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인데 얘네들을 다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면, 요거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면 탄젠트 제곱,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면 일, 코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면 코사인 제곱분의 일이니까 시컨트 제곱.
그래서 결국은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 똑같이 지금 이 식을 사인 제곱으로 나눠주면 일 플러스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이 되어서 결국은 코탄젠트는 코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 자, 다음 요 밑에 건 조금 더 까다롭지. 이게 교육과정에서 사라져서 안, 안 나와야 좋은데 일단은 요렇게 정리할 거야. 뭐? 사인 제곱 x는 반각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로 바뀌어. 반각 공식. 또 마찬가지로 코사인 제곱 x는 반각 공식에 의해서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엑스로 바뀌어. 예전에는 이걸 외우게 시켰는데 지금 이걸 외우게 안 시켜. 자, 아무튼 요걸 여기다 대입하면 요렇게 될 거고, 자, 그러니까 이분의 일을 적분하면 이분의 일 x가 될 거고, 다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를 적분하면 코사인은 적분하면 그냥 플러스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 이엑스가 되는데 요거 미분한 거 치환적분 쓰는 거거든. 요거 미분한 게 앞으로 나가서 나눠야 되니까 여기가 이분의 일이 아니라 사분의 일이 돼. 이렇게 플러스 c. 똑같은 방법이야. 코사인 제곱 대신에 요걸로 바꿔서 integral 요렇게 하면 이분의 일 적분하니까 이분의 일 x 그리고 플러스 코사인 적분하면 뭐가 돼? 그대로겠지, 그치? 그러니까 플러스 이분의 일 코사인 적분하면 사인 이엑스 그리고 요거 미분한 거 이를 앞에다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가 사분의 일 되고 플러스 c. 조금 짜증나지. 자, 다음같이 시컨트 제곱은 그냥 바로 적분을 할 수 있지만 탄젠트 제곱은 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로, 코탄젠트 제곱은 코시컨트 제곱 마이너스 일로 바꾸고 사인 제곱은 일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 코사인 제곱은 이분의 일 플러스 코사인 이엑스로 바꿔야만 적분이 된단 말이지. 자, 그러면 이거 잠깐 정리하면 사인, 아니 코사인, 이 공식이 어떻게 나왔는지 빨리 보여줄게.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사인 알파 사인 베타, 덧셈 정리에 의해서. 근데 우리 베타에다 알파를 대입하면 코사인 이 알파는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가 될 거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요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면 어떻게 바뀌냐 하면 결국은 얘는 이 코사인 제곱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뀌고, 요번에는 코사인 제곱을 코사인 제곱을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알파로 바꾸면 이거 정리하면 결국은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제곱 알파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방금 외운 요 두 공식에서 요거 정리하면 이거 일로 넘어가면 이 사인 제곱 알파, 요거 일로 넘어오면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알파, 그리고 양변 이로 나눠주면 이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또 마찬가지로 똑같이 요번에는 얘를 갖다 쓰면 여기 있는 마이너스 일 일로 넘어가니까 이 코사인 제곱 알파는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알파가 될 거고, 양변 이로 나누면 이렇게 반각공식 이게 나온다고. 됐지? 그래서 요거 시험에 안 나올 가능성은 높지만 그래도 일단 있으니까 한번 한 거고, 다음은 곱해진 거 적분은 요거 시컨트 탄젠트 말고 sin x 곱하기 코사인 x 요거 곱해진 거 적분하는 건 이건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지만 그냥 두 가지 방법만 설명할게. 첫 번째는 우리 치환적분에서 설명했어. 누구를? sin x를 t로 치환하면 얘를 미분하면 코사인 x dx는 dt가 될 거고, 그래서 sin x를 t로 치환하니까 t 코사인 x dx가 dt니까 이렇게 되어서 적분하면 이분의 일 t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c, 이렇게 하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우리 sin 이엑스가 이배각 공식에 의해서 이 sin x 곱하기 코사인 x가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가 이렇게 넘어와서 이분의 일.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바뀌냐면 integral sin x 곱하기 코사인 x는 이분의 일 sin 이엑스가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사인을 적분하니까 마이너스가 나올 거고 요거 미분한 게 역수로 나와야 되니까 여기가 사분의 일이 되는 거야. 그리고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C야. 얼핏 보면 달라 보이지만 우리 나중에 정적분할 때 막 이런 식으로 영부터 이파이까지 막 이렇게 나오면 어차피 대입해서 계산하면 답은 똑같고, 왜 똑같은지를 이야기하면 방금 전에 배웠던 무슨 공식? 반각공식 아니지. 아, 반각공식. 그 반각공식을 적용해보면 요쪽을 고쳐야 되겠네. 사인 제곱이 아까 내가 뭐라 그랬어? 사인 제곱이 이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엑스라 그랬어. 그러니까 이걸 정리하면 결국은 요렇게 곱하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코사인 이엑스 플러스 C가 되는데, 어차피 이 상수, 적분상수 C에다가 얘를 포함시켜서 이게 그냥 뿅 하고 없어지는 거야. 그럼 둘이 지금 어떻게 된 거야? 똑같아진 거지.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뭐가 더 편해? 뭐가 더 편하냐 하면 그냥 치환적분이 이렇게 이배각 공식을 쓰는 것보다 편해. 됐지?